안녕하세요. 이쁜 사랑 미니어처가
<laughs> 미니핑크입니다.
정말 저희가 죄송해요. 저희가 좀 떨려가지고 저희 둘이 하는 첫, 게 첫 방송이어가지고.
그리고 아 그리고 제가 지금 계속 손 떠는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.
네, 그리고 저희가 아까도 해, 영상 찍었는데 잘못해가지고 다시 찍어요. 그리고 이거 포장, 우리가 저희가 이거 두 개 다 교환을 했어요. 저는 이걸 미니핑크님께 드리고 미니핑크님은 저에게 이걸 드렸어요. 네, 이거 정리를 했는데 이거 아까 하는 하 다시 네, 끊겨가지고 이거 다시 하는 거예요.
하다 끊겨서
네. 네, <laughs> 죄송해요. 먼저 이건 고요. 먼저 여기 두께샷 할게요.
두께샷.
저도 알아요, <laughs> 미니핑크님. 속샷하고 그다음에 후루루샷. 네. <laughs>
후루루 말고 우루루라고 <laughs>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저는 후루루예요. 네, 보면 체크리스트가 있어요. 여기 잘 안 보이시겠지만 미니핑크 천사점토 여기 있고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레진 여기 주제경화제 여기 있어요. 그 다음에는 여러가지 토핑들 여기 있어요. 많이 넣어주셨네요. 그리고 이 주제경화제 저 없었는데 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해요. 그 다음에 목공풀 여기 이렇게 있고요. 정말 많이 넣어주셨네요. 감사합니다, 미니핑크님.
네, 대량이에요.
<laughs> 네, 그리고 저 젤리 있어요.
네.
이거 주시기 힘들으셨다면서요?
네.
감사합니다. 네, 그리고 지금 체크리스트를 적고 나서 다음은 미니핑크님께서 설명하실게요. 잠시만요. 네, 그리고 여기는 미, 미니핑크님 집이고요. 이, 이 영상 찍는 거는 제 카메라예요. 이제 미니핑크님께서 이제 영상, 아, 이제 이거 소개할 거예요.
네, 이거는 이쁜 사랑 미니어처님께서 주신 거고요. 네, 일단은, 아, 일단은 <laughs> 두께샷부터 해야 되네요. 두께샷, 두께샷 이 위에를 보시고요. 속샷, 속샷, 우루루루루루루샷. <laughs> 죄송합니다. 밀어놓고, 일단은, 네, 일단은 지퍼팩이, 네, 일단 지퍼팩
죄송해요. 미니 지퍼백이에요. 쓰진 못했지만
네 장이고요. 오, 죄송합니다. 그리고 섞을 판, 섞을 판들과
세 개 있어요.
섞을 것들 하나, 둘, 셋, 다섯 개인데요.
네 개. 네, 네 개. 아, 다섯 개구나.
다섯 개네요. 다섯 개 일단은. 그리고 천전이고요.
빵빵하게 넣었어요. 미니 지퍼백이 좀, 네, 작아가지고 정말 죄송해요.
아모스 물풀.
많이 넣어줬어요.
초점이 안 잡히네요. 대량이에요.
네, 대랑.
극극 대량.
음.
<laughs> 웃기네요. 일단 좋은 풀, 좋은 풀.
<laughs> 좋은 풀도 좀 많이 넣어준 것 같아요.
네, 대대.
<laughs> 죄송해요.
<laughs> 극극 대량. <laughs> 죄송합니다, 저희.
이거, 이거는 이쁜 색 물감이에요.
이거는, 잠시만요.
이쁜 색 물감은 아니지만 이게 보시면 형광색 핑크 물감이라 극극소량이에요.
이쁜 색 물감.
여기 뒤에 보, 뒤에 보시면 이렇게 색이 좀 이뻐요.
극극소요.
근데 지금 초점이 잘 안 맞춰서.
이, 이쁜 색깔은 뭐죠?
이쁜 색깔은 <laughs>
이쁜 물감. 이, 이건 빨간색 물감이고요. 극극 소량이 아니라 중량인 것 같아요. 중량? 중량이에요.
네, 네, 그리고 잠깐, 아, 예, 잠시만요. 네, 이상으로 이쁜 사랑 미니어처와
미니핑크였습니다.
네, 저희가, 아, 감사하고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 죄송해요. 저희가 조금 뭐, 뭐 잘못, 첫, 저희들이 찍는 게 첫 방송이어, 네, 첫 방송이어서 악플 뭐, 뭐, 음, 뭐라 해야 되지?
악플.
일단은 그, 그런 거, 네, 나쁜 말, 욕설, 이런 것들은 안 하셨으면, 네, 그 다음에 좋은 말 같은 거를 참가, 네, 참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나쁜 말. 자제, 자제해 주시고요. 올려주세요.
말 더듬더듬 거리는 점 양해를 부탁드렸고요. 이건 뭔가요? <laughs> 네, 죄송해요. 이상으로, 네, 이제 끊겠습니다. 안녕.